자, 지금 이제 이렇게 정적 할당 받았던 변수들이었는데 저거를 이제 동적 할당 받겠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int가 없어야 되죠. 나 동적 할당 받을 거야. 자, 그럼 얼마만큼 할당 받으면 되는데? 라고 물어보겠죠. 자, 우리 저 int라는 거 몇 바이트죠? 4바이트죠. 그러면 얼마만큼만 받으면 돼요? 4바이트만큼 받으면 되는 거죠. 지금 단이라는 공간 지금 이거 대신에 우리가 지금 자, 이렇게 할당받는 대신에 지금 동적 할당으로 받겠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자, 저 공간 만드는데 몇 바이트 필요했어요? 4바이트 필요했죠. 자, 그 말은 뭐예요? 동적 할당으로도 4바이트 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4 써도 되고 아니면은 아, 나는 이전에 배운 내용이 있으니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하겠다? size of 사용을 해가지고 여기다 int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것도 어차피 4바이트겠죠. 자, 공간 할당해주고 나서 이제 값을 리턴을 해줄 텐데 주소 값을 그 주소를 어디다 저장을 해놔야지 우리가 그 공간을 찾아갈 수 있잖아요. 값을 저장을 하고. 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단이라는 공간에다가 나는 넣겠다 라고 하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해되실까요? 자, 그렇게 해놓으면은 앞에 요거 int 안 붙여도 되고 대신 어떻게 해줘야 돼요, 지금? 자, 이 단이라는 곳에는 할당받은 그 4바이트짜리 공간에 주소가 들어있죠. 자, 근데 얘를 지금 2로 바꾸면은 말이 되나요? 주소를 지금 2로 바꾼 거죠. 그게 아니라 주소를 찾아가서 그 공간의 값을 2로 넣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 공간 찾아가는 거 어떻게 했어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공간을 찾아가서 거기 2로 넣고 증가시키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요거 int i 요것도 지금 정적 할당 되어 있는 건데 얘도 어떻게 해줘야 돼요? 동적 할당으로 지금 바꿔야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도 자, 이렇게 해주고 얘도 그 공간을 바꾸면 되나요? 아니죠? 공간을 찾아가서 바꿔줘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실행해보면, 잠시만요. 아, 어디 갔어? 아, 잠시만요. 얘네 보면은 지금 증감연산자가 지금 먼저 실행이 되거든요. 연산자의 우선순위를 보면은. 자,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먼저 찾아간 다음에 증가를 시켜줘라 라고 얘기를 해줘야겠죠. 우선순위가 제가 훨씬 높으니까. 자, 이렇게 실행해보면은 값이 제대로 나오고, 자, 내가 이제 공간 다 활용을 하고 다 썼어요. 내가 쓸 만큼 다 썼어요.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요? 반납해주면 되죠. 자, 반납 어디서 해줘야 돼요? 만약에 이 안에서 반납을 다 했어요. 단이랑 i랑. 안 되죠. 반복문 다 돌리고 난 다음에 출력 다 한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줘야 돼요? 단이라는 공간 반납하고 i라는 공간 반납해주고, 이렇게 반납까지 해주면은 더 완벽한 정답이 나오겠죠.